이 장 보시면은 네, 뭐 저희가 지금 홈페이지상에서 제공하고 있는 API가 아마 130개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잘 모르는, 네. 엄청 많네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한 200개 정도까지 좀 늘려가지고 고객께 서비스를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건강검진 내역이나 신분증 진위 여부, 그리고 뭐 홈택스에서 나오는 각종 소득 정보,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많이 찾는 데이터들이고, 특히 이제 부동산 관련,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조회한다든지, 또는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 또는 뭐 부동산의 각구 변경사항을 좀 확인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200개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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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아마 부동산에 관심 많으시면은 호갱노노라는 앱이 되게 아마 핫하거든요. 그쪽 이제 업계에서.
아, 그래요?
네네.
네.
호갱노노라는 앱이 있는데 저도 그걸 맨 처음에 봤을 때 되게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이제 아파트 실거래가만 보여주거든요.
네. 아, 국토부에서 나오는,
네, 근데 그건 이제 국토부에 있는 자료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국토부에 있는 자료를 가져다가 그 이제 오픈 지도에다가 이제 흩뿌려줘서 이제 보여주는 건데, 근데 그게 너무 보기 좋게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지역별로 뭐 아파트의 실거래가들이 뭐 이쪽 동은 뭐 얼마고 여기는 얼마고, 근데 어쨌든 원천 데이터는 다 이제 그냥 공개된 데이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회사가 아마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서 그 저기 직방에 이제 엄청 비싸게 이제 팔렸는데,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아이디어와 그리고 그 데이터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해갖고 그렇게 구현을 한 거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지. 네네.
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아마 그 고객노노도 직접 개발하시기보다는 API를 쓰고 계실 것 같은데, 고객노노 관계자님 혹시 보시고 계신다면 저희가 더 저렴하고 <laughs> 빠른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왠지 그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네.
한번 연락 주십시오.
여기에 또 제가 이제 관심이 있는 게 그 왜 사업자 요 등록 증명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뭔가 회원 가입을 받을 때 개인 회원과 기업 회원이 있는데, 기업 회원은 이 기업이 어쨌든 저희랑 뭔가 금전 거래를 할 그런 회사니까 제대로 된 회사인지 검증이 이제 필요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뭐 폐업 여부도 확인이 필요할 것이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어떤 특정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회원 가입을 할 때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하게 되거나 그게 아니면은 사업자 등록번호를 이제 조회하게 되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그 사업자 등록번호를 조회를 했었을 때 아무 번호나 입력해도 통과하는 데가 있는 반면에 근데 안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
아, 그거는 이제 안 되는 게구나. 네.
안 되는 데가 이런 말씀하신 이런 API를 활용해서 검증을 한번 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게 검증을 한다는 게 회원가입 과정에서 조회 한번 버튼 딱 눌렀을 때 바로 결과가 나오던데, 네, 그러면 이런 API를 사용해서 그렇게 검증하는 거에 서비스 구현을 했을 때 뭔가 뭐 속도에 대한 이슈 이런 건 뭐 없다고 봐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한 150ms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니까 뭐 사용자 입장에서는 눈 한번 깜빡하는 시간 내에 데이터를 수신하시니까 속도에 대한 이슈는 크게 뭐 발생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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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뭐야, 저희 왜 자주 사용하는 금융 앱 중에 그 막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보험들 리스트로 쫙 보여주는 것들 있잖아요.
아, 캐시노트인가 뭐 그런
그게 이름이 뱅크샐러드였나요? 뭐 어쨌든 그런 어떤 금융 앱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왜 그냥 나는 주민번호 입력하고 나의 뭐 은행 공동인증서 가져와서 그거 한번 인증 딱 하면은 내가 가입되어 있는 모든 어떤 보험 이런 것들 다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한 번에 딱 보여주더라고요.
뱅크셀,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런 것도 이런 API로 이렇게 가져오는 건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아마 서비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보험정보원인가 그 아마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야, 네, 진짜.
여기 생명보험 표백이 숨은 보험 찾기도, 예, 여기 나왔네요.
오, 네, 네네네.
예, 요런 거.
네, 그러니까요.
예, 요런 유사한 사이트 하나 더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게 내가 가입된 보험이 있으면은 그 보험사에서 쭉 데이터를 이제 집계를 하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모이면은 그 사이트에 가서 내 보험들 한번 쫙 같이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이게 이런 사이트는 뭐 예를 들어 정부에서 이렇게 만든 그런 사이트니까 가면은 내 어떤 정보를 찾는 어떤 UI, UX도 되게 불편하고, 네, 그리고 모바일에서 안 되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 그럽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쓰라고 강압하는 사이트들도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직까지.
네, 그러면 또 앞에서 보여주셨던 그 진짜 많은 그 다양한 또 보안 솔루션들 또 막 설치를 해야 되고, 네.
설치를 하셔야 되죠. 예.
이건 뭐 내 무슨 뭐 숨은 보험금 휴면 계좌 이런 거 찾다가 그거 깔다 성질 나갖고 다 이렇게 그냥, 네, 네.
한 4, 50분, 뭐, 저도 IT밥을 20년 먹었지만은 새로운 사이트에 뭔가 가입을 하려면은 4, 50분 하다가 그냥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되게 부담되잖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진짜 요즘에 그런 서비스들에 대해 각광을 받는 게 어쨌든 원천 데이터 가져오고 그런 것들은 다 똑같아요. 방식은 다 똑같은데 그거를 어떻게 조합해서 되게 이쁘게 보여주고 이렇게 해주느냐.
네. 데이터의 value를 더해가지고 회사 가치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있으시죠.
네. 네네네. 야, 그러면 그런 서비스들이 나올 수 있었던 데는 이렇게 공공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네.
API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시장에서 이렇게 많이 노출되는 빈도는 아니지만은 저희 데이터를 활용한 비즈니스들이 사실 시장에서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렇다고 봐야 되는 거군요. 네. 엄청 많겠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그런 잘 나가는 서비스들의 뒷단에서 그냥 조용히 한 이렇게 역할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목소리는 내고 싶은데 아직은 조용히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저희 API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래 기술을 해놓은 건데, 요런 고민들 하실 거예요.
네. 네.
내가 좀 민감 정보고 개인 정보를 틸코 API 서버로 보내야 한다면은 이거 어떻게 암호화를 처리를 하고 있어?
음. 네. 아, 그러니까요. 이게 어쨌든 나의 데이터가 우리랑은 아니 내가 이용하려는 서비스랑 전혀 상관없는 틸코라는 회사에 가는 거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회사에 가는 거죠. 네.
그럼 그 회사가 내 데이터 유출하면 어떡해?
네.
라는 우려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유출도 좀 단순하게 SSL 사이트니까 우리가 믿어야지라는 것도 사실은 요즘 테크놀로지에서는 중간에 어떻게 경유를 해가지고 내 데이터가 빠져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저희는 원천적인 좀 기술적으로 막기 위해서 RSA라는 암호화 체계를 도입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클라이언트 측에서 다음 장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만은 먼저 RSA 공개 키를 발급을 받아가시고 저희가 개인 키를 서버 뒷단에 보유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RSA 공개 키를 가지고 있고 일단은 데이터를 좀 민감한 정보들은 뭐 비밀번호라든지 아이디라든지 그런 정보들은 AES 기반으로 일단 암호화를 합니다.
네.
그리고 이 암호화된 키를 RSA 공개 키로 다시 암호화해가지고 헤더에 이렇게 실어주시면은 저희가 그 공개 키로 암호화된 AES 키를 저희 RSA 개인 키로 가지고 복호화해서 지금 암호화된 데이터들을 풀어가지고 다시 저쪽 서버에, 가상 서버에 보내게 되죠.
네. 아. 네. 네. 복호화해서.
그렇게 하고 나면 저희는 이런 데이터들을 저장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메모리상에서 flash out이 되기 때문에 그런 뭐 저장에 관한 문제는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네. 말씀을 들어보면은 저장을 한다 하더라도 볼 수 있는 방법도 없거니와, 네.
네, 없죠.
그리고 이게 지금 아까 말씀하신 그 플래시 메모리에 저장이 되는 거면은 그냥 다 리셋되는 거잖아요. 없어지는 거잖아요.
리셋되는 거죠.
그럼 이 틸코라는 이런 API 서비스를 이용함에 있어서 데이터 보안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되겠네요.
그렇다고 저희는 표현하고 싶고, 양자 컴퓨터가 이제 생기기 시작을 하면은 지금 뭐 구글이 한참 주력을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겠지만은 RSA 키, 이 암호화에 대해서 뭐 한 금방 풀 수 있다라는 이제 <laughs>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현재는 슈퍼컴퓨터가 한 300명 정도 돌려야 RSA 암호키를 깰 수 있을까 말까 정도의 수준이니까, 예, 어쨌든 뭐 클라이언트와 저희 틸코 API 서버 간에는 아주 강력한 암호화 체계로 고객의 데이터를 소중히 보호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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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네. 아, 네. 네. 뭐, 네. 네. 음, 음. 네. 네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어쨌든 틸코 API에서 다루시는 데이터들이 뭐 공공이고 금융권이고 이렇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들의 데이터를 접근해서 가져오는 건데 가져가는 기술에 뭔가 막 어디로 중간에 이렇게 유출될 수 있는 그런 보안적인 위험이 있다라면 그쪽에서도 데이터 못 가져가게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미 거기서 검증을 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맞습니다. 중간에 유출이 된다 하더라도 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RSA 공개키를 개인키 공개키 메커니즘을 뭐 해킹을 한다든지 cracking을 한다든지, 이거는 현행 기술상으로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니까 뭐 안심을 할 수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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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구글이 양자 컴퓨터를 만들게 되면은, 성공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뭐 그때는 그거를 진짜 구글이 뭐 악용할 리는 없고, 네.
네, 그러겠죠. 뭐 연구용으로만 쓴다든지, 예, 그렇게 하겠죠.
네, 그러겠죠. 네. 네네.
그래서 뭐 RSA 공개 키, 개인 키에 관한 메커니즘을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장표인데 좀 많이 나오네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endpoint에다가 RESTful JSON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이렇게 돌려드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JSON을 파이썬이라든지 자바라든지 모바일 기기라든지 안드로이드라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language들이 다 이 RESTful 서비스는 가져다 쓰실 수 있으시니까 뭐 language의 언어, 개발 언어에 상관없이 개발 플랫폼에 상관없이 뭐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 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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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음. 음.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음. 네.
다음 저희 API 활용 사례를 저희 고객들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은 뭐 대표적으로 이제 나이스 그룹이 저희 부동산 API를 많이 사용을 하고 계세요.
아. 네. 네. 음. 네.
나이스 그룹 같은 경우는 국내 K사 두 군데 있군요. 신용평가 회사가 총 세 군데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자님이 뭐 건물을 좀 소유하고 계신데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고 싶으시면은 대출부에 이제 담당 직원분께 주소지를 불러드리고 내가 어느 어느 곳에 건물이 내 명의로 있으니 대출을 좀 해주시오라고 요청을 하시겠죠.
네네네. 음. 네. 음. 네. 음. 그쵸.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럼 담당 직원 같은 경우는 그 건물의 등기부등본을 일단 발급을 받아서 실제 사회자님의 신분증과 비교를 해가지고 실소유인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네. 네. 확인해 봐야겠죠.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은행에서는 사실 대부분의 은행들이 외부로 빠져나가는 외부 인터넷망이 오픈되어 있지 않아요.
네. 아, 맞아요. 죄다 뭐 요즘에 VD, 망분리도 돼 있고 하니까 퍼블릭 인터넷도 접근이 안 되고.
네. 망분리가 돼 있으니까 네. 안 되죠. 또 위험하기도 하고 퍼블릭 인터넷망이 내 업무 PC에 들어오면은 고객의 개인정보가 누출된다든지 해킹의 위협에도 좀 취약하고 해서 분리된 상태에서는 은행에서는 나이스 평가 정보로 전문 통신을 해요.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네. 음. 아.
어느 어느 직원의 등기부등본을 발급해 주시오.
네.
그럼 나이스 평가 정보에서는 저희 틸코 API를 호출해서 등기부등본 API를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PDF 문서하고 거기에 따른 각종 XML 데이터를 가져가게 되면은 은행 직원이 그 데이터를 보고 아, 이 건물에는 지금 뭐 을구에 대출이 얼마 있으니까 추가 대출이 어느 정도까지 되겠다, 이런 상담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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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어.
네.
아.
고용도로 이제 나이스 평가 정보는 저희 부동산 API로 콜하고 있고, 부동산 114 같은 경우는 현대산업개발 계열사로 아마 소속이 변경이 되었죠.
음. 네. 네네네.
그 네이버 부동산에 이제 이 물건 정보를 등록함에 있어서 이 물건이, 그러니까 부동산 114의 가맹점들이 여러 군데 있잖아요.
네. 네.
이 물건이 실소유주가 맞는지, 예, 가맹점에서 등록할 당시에 이미 내가 등록 의뢰를 받은 고객으로부터 등록 처리를 하는데 이 고객이 실제 이 부동산의 실소유주가 맞는지 여부를 서로 검증을 해서 미리 올리게 되죠.
네. 아. 네. 네. 아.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오는 매물 중에 집주인 뭐 확인인가 그게 이거군요.
확인 완료. 네. 그 태그가 딱 붙게 되죠.
아.
네.
그러면 뭔가 이 매물은 신뢰성이 있는 매물로 인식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뭐 거짓말 매물은 아니고 뭐 그런 호객 행위하기 위한 매물 그런 건 아니다라는 검증을 하기 위해서 사전 전처리 단계에서 그런 API를 쓰고 계시고, 그 직방 자회사 원하우스도 유사한 케이스로 저희 API를 사용을 하고 있고, 또 그레이드 헬스체인이라는 스타트업인데요.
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낚시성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여기는 그 건강검진 내역, 즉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내가 최근 10년간 받았던 건강검진 내역을 가져옵니다.
네, 네, 네. 음,
그리고 내가 최근에 먹고 있는 약이라든지 처방받은 약이라든지 심평원에 있는, 또 그리고 내가 병원에 다녀가는 흔적들 등등 추적을 해가지고 이 사람의 건강 등급을 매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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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그럼 나는 건강이 좋으니까 1등급, 사회자님이 조금 건강이 나쁘셔서 뭐 3등급 이러시면은 그 등급에 따라 가지고 보험료를 차별적으로 TC를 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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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우와, 오, 네, 네,
국내 보험사들하고 굉장히 많이 지금 제휴가 되어 있고요. 이미 계약이 돼가지고 A 보험사, S 보험사, C 보험사, L 보험사 등등 이 그레이트 헬스체인의 솔루션을 이용한 보험료 할인 상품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어요.
네, 네. 아니, 저는 그런 것들을 그냥 그런 보험사에서 자체적으로 뭔가 자기네들이 데이터를 돌려갖고 그래서 이렇게 뭔가 할인을 해주는 줄 알았어요.
아닙니다. 요런 기술을 쓰시는 거예요.
그럼 그런 기술을 쓰는 회사가 요 이제 그레이드 헬스 체인이고 이 그레이드 헬스 체인은 그 자기네 어떤 기술을 제공하기 위한 원천 데이터를 틸코 API를 통해서 가져가는 거네요.
API에서 갖고 오죠. 네. 물론 이제 저희 API에 나온 로우 데이터만 가지고 그 판단을 할 수는 없어요.
네.
또 그레이트 헬스체인만의 특화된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해가지고 모델링을 하니까 이 사람은 건강 등급이 뭐 4등급이더라, 5등급이더라, 요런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죠.
음. 음. 뭐, 네, 있겠죠. 네. 네. 네.
그걸 가지고 보험사들이 이 저렴한 TC된 보험료를 줄 수 있는 거죠.
네. 네. 음. 음.
건강 등급을 1등급으로 계속 유지하는 사람들에게 9등급과 똑같은 보험료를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네. 음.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그런 보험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었고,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이제 금융권하고도 제휴를 해서 건강 등급이 높은 자영업자들은 지속적으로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수준이 되니 대출 이자도 아주 싸게 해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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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대출 뭐 이율도 낮춰줄 수 있고 대출 한도도 뭐 놀려줄 수 있고
요런, 맞습니다. 네, 요런 컨셉으로 또 영업을 확대하고 있는 걸로
대단하네요. 어쨌든 이거 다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세 가지 비즈니스 모델이 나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메이저들은 한 대여섯 가지 모델들이 있는데 한 200개 스타트업들이 저희 API를 활용해가지고 비즈니스를 하고 계세요.
네. 음. 이 그레이드 헬스 체인은 이제 스타트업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나이스 평가 정보나 부동산 114 같은 경우에는 되게 생긴 지 오래됐고 규모도 그러니까요.
네네. 맞습니다. 중견 대기업쯤 되는 회사들이죠.
그렇게 규모가 크면은 그냥 단순하게 제 생각에는 내부 개발자도 무지 많을 거잖아요.
아, 많으시죠. 네.
그럼 그 개발자들이 그냥 이 틸코 API 같은 그런 기술을 그냥 만들어서 자기네들이 알아서 가져올 것 같은데.
이게 API 개발이, 스크래핑 개발이 굉장히 좀 좁고 깊은 기술력이 좀 필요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제가 뭐 나이스 평가 정보나 부동산 114의 개발자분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분야에 특화된 일을 하느니 오히려 그쪽은 전문 회사에다 맡겨버리고 다른 더 valuable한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개발자들을 뽑는 게 아닌가, 네, 라고 생각을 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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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기고, 아, 네. 아, 뭐 소위 그들 입장에서는 ROI가 안 나오겠네요.
네. 바로 해요.
예.
아, 그렇구나.
이걸 전문적으로 서비스하는 저희 같으면 괜찮지만은 그 부동산 114 같은 가맹점들에게 좋은 데이터를 무조건 이렇게 제공하는 게 좋은데 그게 가장 목표치인데 이거 API 개발하고 있으면
네. 음, 음, 음. 네. 아, 하긴 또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원천 소스 쪽에서 또 뭔가 틀어지면은 그걸 또 다시 유지보수하고 이런 노력도 되게 들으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틸코 API 서비스 유료로 이용하자.
모니터링하고 관리 감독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그게 훨씬 더, 네, 저렴하게 먹힐 수 있겠네요.
효용성이 있죠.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여기 부동산 114에 쿠콘 최종 경험 나와 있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쿠콘은 상담도 받아본 적이 있고 이런 서비스 <laughs> 이용하려고 저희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해서 상담도 받아본 적이 있고 되게 관심이 많은 회사 중에 하나인데 쿠콘에서 저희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네 API 건수의 최소 요건이 5,000건인가 그렇대요.
기본 요금을 조금 요구하는 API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400건밖에 안 되는데 <laughs> 어떻게 안 될까요 했는데 안 된다고 해서 저희는 퇴짜맞은 경험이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쿠콘한테.
그래서 저희가 요금 정책이 조금 기존 레거시 회사들하고 다른 거는 기본 요금이 없어요.
네. 아, 무조건 건수 베이스인가요?
예, 건데 있습니다. 예, 그냥 뭐 5,000원을 충전을 하든 10,000원을 충전을 하든 사이트에 충전하고 쓰시는 만큼만 돈이 차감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그 스타트업들이 부담이 좀 덜하죠.
아, 네. 네. 괜찮네요. 오, 네, 맞아요. 저희도 그때 이용했을 때 기본 15,000건에 몇백 단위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금액이.
네,
네, 그래서 아니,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회원가입 받을 때 그 사업자 번호 조회하고 뭐 그런 거 잠깐 검증하고 싶은 건데, 근데 몇백 건밖에 안, 네, 그러니까 그럼 그냥 우리 검증 안 하지 뭐 이렇게 됐어요, 저희는.
몇백만 원씩 한 달 늘리면은
<laughs> 네.
네,
근데 저희 그렇지만 틸코 API는 그렇지 않으니까 네, 저희는 한번 다시 한번 검토해볼 그럴 네, 기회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 뭐 질문사항이 나오는 것 같네요. 네, 그 SNS 채널을 굉장히 좀 많이 운영을 하고 있고 경쟁사들 대비해서 조금 오가닉 유입이 한 4배 정도 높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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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SNS 채널 좀 많이 구독을 해주시면 특히 요즘 유튜브 채널에 정말 정말 6개월 정도 하고 나오신 분들도 저희 API를 쉽게 쓰실 수 있도록 샘플 코드를 어떻게 하면 활용을 잘 하실 수 있는지 처음 설치부터 데이터가 나오는 밥까지 저희 이제 담당 개발자분이 이 강의를 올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 네, 네. 아, 좋네요. 네, 네. <laughs> 왼쪽에 지금 보면은 여기 헤이딜러도 있고 여러 회사들이 있는데 지금 이런 회사들이 틸코 API를 사용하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나요?
헤이딜러 같은 경우는 아니 여기는 레퍼런스를 소개를 한 것 같고 더체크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이 저희 고객사들이죠.
네네. 네.
예.
제가 전 직장에서 뭔가 그 담당했었던 그 비즈니스가 그 온라인 쇼핑몰에 있는 정보를 이제 스크래핑으로 가져와서 중간에서 관리해주는 그런 서비스였었어요.
네네. 아하. 아, 네네.
네, 아마 그 업계에 계신 분들을 다 아실 만한 그런 되게 유명한 서비스가 있는데 거기의 기술은 이제 스크래핑이라고 표현을 안 하고 크롤링이라고 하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뭐 11번가든 지마켓이든 이런 데에 그냥 접속해서 데이터 싹 다 긁어와서 그거를 우리 그 어떤 그 서비스의 저기 소프트웨어에서 이렇게 정제를 해서 그걸 실제 사용자들한테 보여주는 형태였거든요.
네. 네네네. 네. 아, 아, 네.
근데 그때는 제일 문제가 뭐였냐면 아까 말씀하셨던 예를 들어 지마켓의 데이터를 가져와요. 그러면은 지마켓 입장에서 지금 어떤 로봇이 우리 사이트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트래픽을 유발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트래픽을 근데 너무 과하게 유발을 하는 거예요. 너무 많이 와서.
사기업에 그렇게 한다면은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그 지마켓이 이제부터 너네 이렇게 와갖고 크롤링해서 가져가지 마.
아,
대신에 우리가 API 만들어줄 테니까 이거를 연동해 라고 한 거예요.
그쪽으로 해주네.
근데 저희 그때 당시 저희 그때 회사에서는 이미 연동되어 있는 모든 쇼핑몰들이 다 그냥 크롤링이었어요.
네, 네,
그 기술을 원천으로 했었는데 갑자기 API로 바꿔라고 하니까 그동안 API라는 걸 활용해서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막 API 연동해서 막 거기랑 맞춰가고 하는데 이게 진짜 너무 시행착오가 많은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개발했어요. 그랬는데 그 지마켓에서 갑자기 이 상품명은 뭐 A 테이블에 있었는데 이 갑자기 어느 순간 이게 C 테이블에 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서비스에 오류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네, 네.
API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또 그 유지보수하고 이러는데 고생을 정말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렇죠. API 운영하는 게 쉽지만 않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러면 지금 틸코 API에서 제공하는 이런 서비스들은 공공금융 외에 일반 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전자상거래 쪽이나 뭐 이런 쪽은 아직은 아닌가요?
일반 상거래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공공데이터만 운영을 하고 있고, 특히 왜 그러냐면은 상업성이 없어요, 저희 입장에서.
음, 음, 아, 그렇구나.
왜냐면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위한 허들들이 많고 좀 복잡다단해야 정말 아무나 가져갈 수 있는 데이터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상업성이 없기 때문에 굳이 굳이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제 데이터를 팔 이유가 없는 거죠.
네, 네. 그러면 효용 가치가 떨어지는군요. 아, 음, 음, 음. 공개된 데이터인데 그 데이터를 가져가는 것도 좀 어렵고 활용하기가 되게 애매한 뭐 그런 데이터가 되게 좋은 틸코 API 입장에서 되게 한번 뚫어보자 라는 그런 데이터가 되는 거네요.
네네. 기술적 허들이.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대표님께서 너무 설명을 잘 해주시는 바람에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렇게 일단 준비된 자료는 다 끝났고요. 자, 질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API가 다양화될수록 컴퓨팅 자원도 더욱 높은 안정성과 활용도가 보장이 되어야 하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틸코블렛에서 이렇게 많은 API를 처리함에 있어서 틸코블렛의 서버를 잘 이렇게 운영하고 투자도 많이 하고 계신지 그걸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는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 scale out이 자동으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트래픽은 다 자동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난 양의 빅데이터를 관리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는 기본적으로 고객이 전송하는 데이터를 저장을 하질 않거든요.
그렇죠. 그냥 넘겨주실 뿐이고.
바이패스를 시키고 flush out 되기 때문에 저희가 데이터 storage를 별도로 관리하면서 고객의 데이터를 관리를 하진 않습니다.
네. 네. 하지만 요 그 서비스를 운영하는 주체는 클라우드고, 그러면 Azure 쓰시는가 봅니다.
네. 네, Azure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scale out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트래픽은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네. 네. 그럼 뭐 서비스 안정성은 뭐 Microsoft Azure 데이터 센터가 뻗지 않은 이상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대표님 발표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사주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오늘 webinar가 사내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획이 필요한데 이 데이터를 어떻게 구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 또 자사 서비스랑 공공데이터랑 이렇게 연계를 해서 새로운 서비스 출시를 계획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